안녕하십니까. 산삼이랑 약초랑의 강일규입니다. 제가 지금 어, 하, 꽤 오랜 시간 산을 탔는데, 예, 능이를 바로 보자마자 영상부터 켰습니다. 와, 얘는 늙었네, 늙었어, 능이가. 자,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아, 얘는 늙었네요. 제가 원래 수요일쯤 오려고 했었는데, 아, 이상해서. 자, 보시죠. 아, 밑에도 보면 이런 식으로 털이 수북하게 나 있잖아요. 네, 이렇게 되면 늙은 거거든요, 능이가. 자, 여기도 보이고, 어휴, 요건 작은데, 네, 그 바로 뒤에는 또 나이를 좀 먹었네요. 그 위에도. 아, 좋네요. 아, 저 위에도 있고. 아, 요게 바로, 아, 요런 거 만나려고 산에 가는 거죠. 자, 아, 좋아요. 이 속 안에 그냥 아주 그냥 한 포고지가 있네. 제대로네. 저 위에도 보이고. 아, 좋습니다. 자, 일단 능이버섯을 만났고요. 요 줄로다가 쭉 올라가면서 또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건 사이즈 엄청 좋네. 어이, 좋아. 자, 일단 채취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채취해 볼게요. 한번 채취하는 거 한번 보시죠. 사이즈 괜찮은 것만 채취합니다. 절대로 작은 거 채취 안 합니다. 자, 능이에 독이 있어요. 그래서 맨살로 그냥 장갑 안 낀 상태로 만지면 안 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밑둥이 어, 엄청 좋은데, 어우, 자, 얘 하나만 딱 나왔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털이 수북하죠. 이런 것들은 지금 나이를 먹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마 안 있으면, 아, 향도 엄청나네. 네, 향도 좋아요. 자, 아, 사이즈 좋네요. 좋습니다. 아, 이거 만나려고 산에 댕기는 거지. 자, 이 능이버섯도 포자를 좀 남겨놓고 해야 돼요. 그냥 막 흙채로 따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예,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칼로 흙 부분을 잘 도려내 줘야 되거든요. 그냥 뽑고서 그냥 가면 안 돼요. 항상 이 버섯들은 이런 식으로. 아, 좋습니다. 아우, 사이즈 good. 네, 일단 계속 채취를 해볼게요. 오늘 많이 채취할 것 같은데 채취해서 한 배낭 메고 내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또 올라가는데, 야, 저 바위에 어떻게 능이가 보입니까? 참 신기하네. 자, 여러분, 제가 저 밑에서 봤는데 바위 사이에 지금 능이가 하나 보여요. 아, 말도 안 돼. 어. 자, 보세요, 여러분. 이게 능이야. 이렇게 바위에 나왔어. 아, 귀엽네요, 귀여워, 능이가. 자, 얘는 좀 더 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비두고 또 살살 뒤져봐야지. 또 갑니다. 아, 귀엽네, 이거. 아주. 아, 뽀송뽀송하게 좋네. 좋아요. 아, 자, 평상시에는 강에 가시는 우리 어업계장님, 오늘 웬일로 산에 오셨네요. 아, 참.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산에서도 강에서도, 아, 이 냄새로 능이 찾는, 아, 이 대단한 사람 어떻게 할까요? 자, 우리 계장님이 보신 능이 쫓아가겠습니다.
하나 더 따라갑니다.
자, 어우, 저 시선, 저 날카로운 시선.
여기 있죠, 여기.
자, 요 작은 것까지. 어우, 야, 요, 요 작은 것들이, 야, 미치겠네.
얘들은
아우, 능이 상태 좋습니다. 굿입니다, 굿. 야,
찾는 즐거움.
아, 여기도 있는데요.
어.
아, 좋아요. 하나 보이니 아주 그냥 줄줄이 나오네. 으아.
어, 뽀도독 해라.
어우, 사이즈 괜찮네.
오케이. 아, 좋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어, 좋습니다. 야, 요, 요거 형님 한 이 킬로그램 넘겠는데. <laughs>
아, 오늘 힘들겠는데, 시작이.
시작부터 힘들겠는데요. 아, 늙었네, 능이가. 야, 좋습니다.